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5월 4일 새벽 6시에 방송하는 내용인데요. 모두 건강하십시오. 오늘부터 또 며칠 동안 비가 온다 그럽니다. <clears throat> 안철수의 행설수설 아주 기가 찹니다. 가관이에요. 가관. 얼마 전에 한 인터뷰에서 안철수한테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합당할 거냐 물었더니, 아니 내년 3월까지 합당하면 됩니다. 그랬죠, 그죠? 내년 3월은 <laughs> 대선이에요, 대선. 그러니까 오늘 또 물어봅니다. 기자들이, 아니 내년 3월까지 대선 전까지 합당하면 된다 그러놓고 왜 이제 와서 김기현 씨한테 또 합당하자고 쪼르느냐 그랬더니, 아 그때는 제가 농담으로 말한 거예요 그런 거예요. 기가 찹니다. 안철수는 소멸돼야 되며 정계를 떠나야 됩니다. 고고TV가 또 이런 방송을 하면 굉장히 싫어하죠. 안철수 팬들이나 아니면 국힘과 안철수의 합당으로 시너지를 효과를 내서 대권을 가져오자. 불가합니다. 안철수와 국힘이 합당해봐야 시너지 없습니다. 지금 이게 맞물려 들어가는 게 여러 가지, 그죠? 정치 역학이 지금 물려 들어가고 있죠. 좁게 보면은 국민의힘 당권을 누가 가질 것이냐, 또 크게 보면은 야권 대통합과 국힘을 누가 흡수하느냐의 문제인데 거기서 윤석열이 있다는 거죠. 응? 그러니까 지금 그 국힘의 당권 주자나 원내대표나 또는 안철수나 누구라도 하는 말이 윤석열을 국힘으로 끌고 와서 대권에 이긴다 그런 시나리오를 하는데 그렇지가 않고요. 윤석열은 국힘을 흡수하면서 대권을 획득한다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물론 제 말씀이 틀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이. 그러나 정치는 공학으로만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 국힘의 그 짜잘한 토룡들, 저는 잠룡이라 안 하고 토룡들과 안철수는 정치판을 못 읽어요. 밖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다 보이는 건데 왜 그걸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국힘의 윤석열이가 그냥 무혈 입성을 하거나 또는 백기투항을 하는 경우에는 대혼란이 일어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2030과 중도층과 5060 개혁 보수들과 민주산업화를 아우른 세력은 좌도 싫고 우도 싫다는 거죠.
좁게 보면은 이게 지금 그 국힘 쪽에서 어제 그제 송영길인가 아주 미미한 차이로 홍영표를 누르고 더블 미친당의 당대표가 됐죠. 국힘도 빨리 당대표를 뽑아야 돼요. 그걸 뭘 5월 말 6월 중순까지 갑니까? 빨리 뽑아 치워야죠. 솔직히 말해가지고. 윤석열이 어떻게 되든 뽑아 치우는 겁니다. 근데 그걸 갖다가 10여 명이 또 나온대요. 당대표를. 하나도 쓸만한 당대표가 없어요. 지금 나경원이는 당대표 출마합니다. 나경원이는 서울시장 출마하듯이 당대표 출마합니다. 정치인은 항상 대중 앞에 얼굴을 내미는 게 속성입니다. 나경원이라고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한 여론조사 기관에서 국민의힘 당대표를 누가 될 것이냐고 여론조사를 했어요. 일반 시민들한테. 그랬더니 나경원이가 18%, 주호영이가 13.4%, 김웅이가 7.3%가 나온답니다. 7.3%가. 당원들이 아니라 일반 시민한테 물은 것이니 주호영이를 믿는 구석이 있죠. 나는 TK야. 그죠? 국힘 당원 중에서 TK가 제일 많아. 거기다가 부산까지 합하면 더 많아. 그렇죠. 거기다가 초선이 56명인데 반 이상이 TK, PK에서 나왔어. 이런 거죠. 그래서 주호영이가 그 당원표를 가지고 자기가 당대표가 된다 하는 거고 다음 주쯤 출마한다 그러는데 이게 문제예요. 이게 국힘은 항상 서울 보선도 서로 아니야, 서로 말이야. 응? 서울시장 언제 출마하나 눈치 보고 있다가 안철수가 나로 다니라 하니까 말이야. 아이고 뜨거워라 빨리 나가자. 안철수가 먹으면 안 된다고 나경원도 나오고 오세훈도 나오고 그랬죠. 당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다시피 초선에 경험과 경륜은 없어도 초선이 당대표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국민들이 아, 국힘이 변하는구나. 국힘으로 가자 하는 게 저는 나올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중진들은 초선을 도와주면 되죠. 뭐 인생사 똑같은 거지. 40 먹은 사람이나 50 먹은 사람이나 70 먹은 사람이나 국민의 요구는 나이 먹고 응? 구차하고 변명만 늘어놓는 그런 구정치는 떠나라는 게 지금 국민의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민주당 놈들도 한 살이라도 어린 홍영표보다 한 살이나 어린 송영길을 뽑았죠.
그래서 나경원이가 지금 주호영이 같은 경우가 TK를 기반으로 해서 당대표를 갖겠다. 뭐 영남이냐 비영남이냐 꼭 비영남이냐 그런 걸 따지기 전에 주호영은 전략 전술이 없어요. 그냥 신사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주호영이가 당대표가 되면은 안철수 복당시키자, 합당시키자, 홍준표 복당하자 이거겠죠. 근데 나경원이 같은 경우 보면은 나경원도 전략 전술이 없어요, 여러분. 근데 성깔은 좀 있어, 나경원이가. 문재인 4년 동안 투항하면서 성깔이 생겼어요. 그래 나경원이가 가만히 생각을 할게요. 지가 당대표가 나면은 과연 안철수를 합당을 시켜? 홍준표를 복당을 시켜? 고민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나경원이와 주호영이가 붙는데 누가 이길지는 한번 봐야 됩니다. 당원들이 TK, PK가 압도적이에요. 특히 TK가 압도적이니. 그렇다고 뭐 서울, 경기 쪽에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있으니 그러면 초선이 나와야 된다는 건데 제 생각은 김웅이가 집단 최고로 들어가면은 김웅이가 반드시 집단 최고위원회에서 최고위원이 됩니다. 두세 명 더 나오라니까? 김은혜도 나오고 윤희숙은 안 돼. 윤희숙은 고성국 돌아다녀가지고 <laughs> 우파 유튜버 돌아다녀서 윤희숙은 안 돼. 김은혜도 나오고 한번 나와보란 말이죠. 응? 그리고 그 당원들 김재섭이나 정원석이나 그리고 당대표 최고위원으로 이준석도 출마하고 그래서 비록 당대표를 못 가지고 하더라도 바람을 한번 초선들이나 젊은이들이 일으켜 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대선 압승합니다. 국힘에서 대선 압승합니다. 윤석열이가 그냥 진주군 같이 들어가서 국힘은 대선 압승합니다. 나이 먹은 사람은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자, 안철수 문제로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안철수가 지금 횡설수설이에요. 횡설수설. 주호영이가 실패했죠. 그죠? 주호영이 한 달 동안 뭐 했어요? 홍준표 복당 문제하고 안철수 합당 문제 가지고 그렇게 해놓고 지가 시너지를 활용해가지고 당대표 되겠다는 생각이 일장 춘몽으로 끝났다. 그죠? 한 달장 춘몽으로 끝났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주호영이가. 주호영이는 현재 약간 궁지에 몰려있고 나경원의 틈을 비집고 들어오고 그러면 안철수가 주호영이 솔직히 그냥 네가 말이다 입당을 하든가 아니면 100대 3 지분으로 합당을 했으면 됐는데 무슨 네가 무슨 꼴값을 한다고 100대 3인데 국힘은 105석이에요. 105석. 지금 탈당한 애들까지 하면 105석 대 3석. 그것도 비례대표. 쉽게 말해서 지역의원이 하나도 없어요. 국당은.
당대당 통합, 국힘을 없애라. 내 마음대로 계획을 하는 정강정책을 마련하라. 우리의 당 조직을 받아들여라. 지분을 나누자 했던 놈이 이제 와서는 그게 필요 없어요. 김기현 씨, 지금 비대위원장 됐고 당 원내대표 됐으니까 나 좀 만나주세요 하고 지금 애걸복걸합니다. 이게 안철수의 한계예요, 여러분. 안철수는 정치적인 판과 지략을 전혀 못 짜요. 시류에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5년, 6년을 갖다가 안철수 정치 인생 10년 동안 민주당하고 사바사바 하다가 짬뽕을 만들다가, 그죠? 갑자기 국힘으로 와서 짜장면 만든다고 그러니까 국힘의 기존 당원들이 의심을 하며 고고TV 같은 개혁 보수주의자들도 안철수 측의 그 실체를 완벽히 이번에 보여줬으므로, 그러면은 백의종군 할 것이면은 그냥 국민의힘에 그냥 들어가라 이거죠. 그죠? 그냥 들어가서 당 조직이 따라오면 말고 네 국힘 당 조직이 없어. 근데 국힘 당 조직이 그 희한한 놈이나 있어. 이준석한테 욕하고 김종인 씨한테 욕하는 거 최고위원이라는 한 놈뿐이 기억 안 나? 권은희하고 이태규 요새 조용하대? 권은희는 절대 국힘은 안 옵니다, 여러분. 전라도 광주 출신이 국힘에 와가지고 되겠어요? 절대 안 옵니다, 걔는. 다시 민주당으로 가면 민주당으로 가지. 안철수 그 피레미들, 쫄따구들, 패전병들. 그거 하나 안철수가 말이 리더 못하는 사람이 국당하고 말이지. 국당이 국힘하고 1대1 당대당 통합을 하자고, 씨불거리더니. 이제 와가지고 말이야. 김기현한테, 만나주세요 이러는데 김기현이가 어제 그랬답니다, 여러분. 욕까지 들으시는 분들은 댓글 한번 남겨보세요. 김기현이가 비공개에서 나 안철수하고 합당 안 해. 내가 무슨 망고 역적을 지려고 당대표가 선출하면은 당대표한테 나는 거 떠넘길 거야. 국힘 당대표가 6월이나 나오면은 그 사람이 알아서 하지 난 안철수하고 합당 안 해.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안철수가 그걸 안 들을 리가 없죠. 국회의원들 정치권 놈들은 서로 내통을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철수가 만나주세요. 김기현 씨 만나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지금. 지는 맨날 끝났대. 우리는 전체적인 방향 준비도 끝났다. 국힘 당권 주자가 포함, 국힘 당권 주자를 포함해서 입장 정리하길 기다린다. 야권 통합 대선 때 단일 후보만 선출하면 된다. 나는 문직이라도 하겠다. 아무것도 정해놓지 않았다. 말이 됩니까? 말이 이게? 안철수 이 친구가 말이죠. 대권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다 아시잖아요. 옹고집이라니까요. 안동설이라니까요.
오세훈이하고 단일화 경선에서 패배하자 첫 일성이 뭐였어요? 저는 굴하지 않고 나의 길을 가겠다. 그죠? 나를 지지하던 사람들이 지켜봐달라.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리고 오세훈이 승리하자 뭐라 그랬어요? 국힘의 승리가 아니다. 여권의 참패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안철수 이놈아는 이 친구는 그냥 혼자 하면 돼요. 오세훈한테 단일화 패배하고 오세훈이가 승리하자, 서울시장이 승리하자 나는 대선의 길을 가겠다. 나를 믿고 따르시는 분은 끊임없는 지원을 바란다. 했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새가 없어. 하나도 세상은 자기 마음대로 바뀌질 않아. 그러니까 국힘으로라도 들어가겠다. 김종인 씨가 없는 요때가 기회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뭡니까? 안철수가. 윤석열의 스탠스가 중요하다. 윤석열이 국힘으로 였다 갈지 제3지대에 있을지 모르겠다. 그거 판단력도 없으면서 이게 이놈이 이러는 거야. 윤석열이가 제3지대에서 중원을 확보하고 깃발을 꼽으면 내가 도와줄 수도 있다. 네가 뭘 도와줘 도와주기는 윤석열한테. 자기가 참모 역할을 할 수 있다. 자기의 경험을 갖다 전수해 줄 수도 있다. 그죠? 자기는 제3지대에 10년 동안의 풍부한 경험을 갖고 있다. 너 제3지대에 있은 적이 없다니까? 안철수가 제3지대에 있었던 건요, 11년이야. 11년 지금 햇수로 11년 동안 한 1년뿐이 없어요. 처음에 박원순을 밀었고, 그 다음에 민주당 입당해서 창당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전라도에 깃발 꼽고, 전라도 깃발 꼽은 게 전라도인들이 안철수 보고 너 중도니까 너를 밀어주겠다 하는 게 아니었잖아요. 김대중을 갖다가 조사한 노무현이가 싫어서, 문재인이가 싫어서 너를 일단 밀어준다 하더니 4년 후에 쪽박을 찼잖아요. 그죠? 그 과정에서 1년 동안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다가 저번에 4.15 총선 때는 한 석도 못 얻었어요. 그러다가 힘이 딸리니까 국힘을 한번 들어가 볼까? 그게 4개월 과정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안철수가 보면은 정치판을 보는 게나 정치 전략가 없어, 얘는. 이 친구는. 정치판을 보는 게 일반 시민보다도 못해요. 정치를 잘못 배웠어요. 공학적으로 배웠다고 제가 말씀드리죠. 근데 지금에 와가지고 주용이 있을 적엔 합당 안 해요, 합당 안 해요 하다가, 아니 김기현이가 또 나오니까 김기현하고 또 합당합시다. 희대의 간잡이죠. 또 가서 침 바르고 한번 보는 거야, 김기현이한테. 근데 김기현이는 주호영이보다 똑같은 판사 출신이지만은 김기현은 주호영보다 좀 독해요. 많이 당했어, 김기현이는. 울산 부정선거 사건으로. 그러니까 김기현이도 사람을 안 믿어. 그래 안철수는 만나자니까, 응? 정치인들이 만나긴 만난다. 어? 앞에서 조질나게 싸워도 뒤에 가면서 히덕거리는 게 정치인들이니까 상견례 하겠다. 근데 문제가 뭐예요? 얘가 지금 고고TV 같은 경우도 딱 봐도 알아요. 윤석열은 중원의 깃발을 꼽지 안철수한테 안 가고 국힘을 일단 안 들어가요. 국힘을 접수할 때쯤 들어갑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요소는 윤석열 총장의 결심입니다. 어? 윤 총장이 어떤 방식으로든 어떻게 언제 움직이느냐에 따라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이놈아, 네가 윤석열을 도와준다면은, 도와주고 싶다면, 윤석열을 그렇게 주시하고 있다면은 네가 모든 걸 버려. 어? 그리고 윤석열 밑으로 들어가. 그럼 제3지대가 네가 좋아하는 제3지대 중도가 열릴 거 아니냐 이 말이지. 안철수가 항상 하는 게 뭐예요? 중도로의 확장이에요. 보수의 확장을 이야기하지 않죠. 윤석열은 중도 보수주의자예요. 윤석열은 보수의 확장을 원해요. 거기서 중도가 필요하다는 게 윤석열의 생각이라고 저는 봐요. 윤석열이가 중도 진보적이라면은 아무리 문재인이가 꼴통을 부려도 윤석열이가 문재인을 치려고 그랬겠어요? 안 쳤죠? 보수주의자죠, 윤석열은. 근데 안철수 이놈아는 나는 중도주의자야. 중도의 확장이 필요해. 중도의 확장이란 건 없어요, 여러분. 보수가 계획을 하고 보수가 주체를 갖고 중도한테 잘 보여서 중도가 보수를 밀게 하려는 게, 스윙하는 게 그게 정치지. 이놈은 희한한 소리만 하고 있어. 또 짜증을 내기 시작하네, 내가. 응? 전당대회든 전당대회 전이든 전당대회 후이든 합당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안철수가 지금 언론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문재인을 그 4.15 4.7 보선 전에는 문재인을 막 공격하고 그러면 그 정권 심판론에 들어가니까 쬐끔 나온, 이제는 뭐 그런 것도 잘 안 나와. 그러니까 또 그냥 국힘을 잡고 깔짝깔짝대고 국힘을 잡고 지 존재감을 또 나타내려고 그러는 거야. 어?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안철수는 홍준표하고 당을 차리라고, 둘이 김무성이도 차리고 셋이 얼마나 좋아. 김무성이가 전직 정치인들, 전직 국회의원들 50명이나 갖고 있는데 화가 나지 또 시작하다 보니까. 응? 지금 현재 우리가 모든 언론은 윤석열의 행보를 주시하고 있는데 안철수가 깔짝. 그죠? 문재인은 희한한 희한한 짓이나 하고 있고 아주 짜증이 납니다. 이까지 하겠습니다. 그런데 김기현이가 그랬다 그러잖아요. 비공개 회의에서 어제 안철수하고는 합당하네요. 내가 무슨 욕을 얻어먹으려고요? 당대표가 나오면 그 사람한테 던질 거예요. 그럼 당대표 나와도 그것들도 안 해. 결국은 안철수는 내년 대선까지 또 참 나로 대선, 나로 대선, 나로 단일화 이러다가 소멸돼요. 큰 사람이 오거든, 큰 덩치가. 윤석열! 이까지 하겠습니다.